아멘. 할렐루야. 우리는 하나님의 큰 기쁨입니다.
아멘. 우리는 하나님의 큰 기쁨입니다.
아멘. God is good All the time.
All the time.
오늘 이 하루도 정말 하나님을 마음껏 찬양하는 아름다운 시간 되어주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말씀 고린도전서 구 장 십구 절로 이십칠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한 절씩 교독하면서 말씀을 받습니다. 내가 모든 사람에게서 자유로우나 스스로 모든 사람에게 종이 된 것은 더 많은 사람을 얻고자 함이라.
유대인들에게 내가 유대인과 같이 된 것은 유대인들을 얻고자 하며 율법 아래에 있는 자들에게는 내가 율법 아래에 있지 아니하나
하며
율법 아래에 있는 자같이 된 것은 율법 아래에 있는 자들을 얻고자 하며
율법 없는 자에게는 내가 하나님께 율법 없는 자가 아니요 도리어 그리스도의 율법 아래 있는 자이나 율법 없는 자와 같이 된 것은 율법 없는 자들을 얻고자 함이라.
약한 자들에게 내가 약한 자와 같이 된 것은
약한 자들을 얻고자 하며
내가
여러 사람에게 여러 모습이 된 것은 아무쪼록 몇 사람이라도 구원하고자 함이니
내가 복음을 위하여 모든 것을 행함은 복음에 참여하고자 함이라.
운동장에서
다름질하는 자들이 다 달릴지라도
오직 상을 받는 사람은 한 사람인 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너희도 상을 받도록 이와 같이 다름질하라.
이기기를 다투는 자마다 모든 일에 절제하나니 그들은 썩을 승리, 승리자의 관을 얻고자 하되 우리는 썩지 아니할 것을 얻고자 하니라.
그러므로 나는 다름질하기를 향방 없는 것 같이 아니하고 싸우기를 허공을 치는 것 같이 아니하며
같이 봅니다. 내가 내 몸을 쳐 복종하게 함은 내가 남에게 전파한 후에 자신이 도리어 버림을 당할까 두려워함이라.
아멘.
아멘. 오늘 본문의 말씀에 보면 이십삼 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보기를 원합니다. 이십삼 절 시작. 내가 복음을 위하여 모든 것을 행함은 복음에 참여하고자 함이라. 그래서 바울의 삶의 모든 핵심은 바로 복음을 위해서 행동하는 모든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복음을 위해서 사도 바울은 무엇을 합니까? 오늘 그 복음을 통해서 영혼들을 구원하기 위해서 애쓰는 모습들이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복음 때문에 그는 살아가고 복음 때문에 그는 모든 인생을 걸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 복음 때문에 십구 절에 보니까 종, 사람에게 종되는 것을 전혀 부끄러워하지도 않고 또 비참하게 생각하지도 않았어요. 오늘 종이 된 것은 더 많은 사람을 얻고자 함이라 라고 말씀하기 때문이죠. 이십 절 말씀에 보니까 그는 유대인과 같이 되어졌다라고 했습니다. 왜냐고 하면 유대인을 얻기 위해서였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는 율법 없는 자와 같이 되어졌다라고 했습니다. 왜 그러냐고 하면 율법 없는 자를 얻고자 하기 위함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 사람의 여러 모습으로 자기는 나아갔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오늘 여러 사람의 여러 모습으로 나아가서 그 한 사람이라도 오늘 구원하고자 하는 그의 열정 때문이었습니다. 그러면서 그가 하시는 말씀이 뭐냐고 하면 얻고자 하기 위해서, 복음을 통해서 영혼을 얻기 위해서 자기는 종되기를, 유대인 되기를, 율법 없는 자가 되기를, 여러 사람 여러 모습으로 살아가기를 전혀 주저하지 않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 또한 오늘 복음을 위해서 어떤 자리에 어떤 상황 속에 있다 할지라도 그 상황 속으로 들어가서 영혼을 살려내는 일에 애를 쓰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그런데 그 일을 하면서 그는 어떻게 했느냐고 하면 운동장에 다름질하는 자, 운동장에서 다름질하는 자와 같이 하지 한 것이 아니라 다름질해서 상 받는 자와 같이 했다라고 했습니다. 한번 따라합시다. 상 받는 자와 같이.
상 받는 자와
이십사 절 말씀에 보니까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기를 원합니다. 이십삼 절 이십오 절, 이십사 절 이십오 절 시작. 운동장에서 다름질하는 자들이 다 달릴지라도 오직 상을 받는 사람은 한 사람인 줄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너희도 상을 받도록 이와 같이 다름질을 하라. 이기는 이기를 다투는 자마다 모든 일에 절제하나니 그들은 썩을 성리관을 얻고자 하되 우리는 썩지 아니할 것을 얻고자 하노라.
아멘.
여기 운동장에 다름질하는 사람이 많이 있다는 거예요. 다름질하는 것도 정말 중요합니다. 그렇잖아요? 다름질하는 것도 너무너무 중요해요. 그런데 더 중요한 것은 뭡니까? 상을 받아야 한다는 거예요. 상을. 그래서 오늘 다 달릴지라도 오직 상을 받는 사람은 한 사람인 줄을 너에게 알지 못하느냐. 너희도 상 받도록 이와 같이 다름질하라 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 앞에서 상 받기를 위해서 달려가는 자가 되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그 한 사람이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목사님은요? 여러분이 상 받으면 나는 못 받잖아요. 그럼 이 속에서는 아멘 하면 안 되는 거 아니에요?
못 알아들었어 지금.
<laughs> 여러분이 받아 상을 받아가면 내가 못 받잖아요.
아니죠.
사도 바울이 이야기하는 것은 상 받는 자와 같이 모두가 일 등이 되려고 하는 그 열정, 그 열심, 그것을 가지고 달려가라고 한 말이죠. 그 당시에는요, 고린도 어, 교회, 그 고린도 도시 안에는 이 년마다 이스트미아라고 하는 경기가 열렸어요. 이 년마다 이스트미아라고 하는 그런 경기가 열렸는데 고대 그리스 사 대 경기 중에 하나예요. 그때는 그리스는 신화들 보면 신화들, 신화들이 되게 많잖아요. 신들이 많잖아요. 그래서 포세이돈, 그 바다의 신 포데이스, 포세이돈을 기념하기 위해서 그렇게 어, 했어요. 고대 어, 고린도 도시 이스트모스트 해협에서 오늘 어, 그 이름을 따서 만들어낸 건데요. 바다의 신 포세이돈을, 포세이돈을 기념하기 위해서 그렇게 한 거예요. 근데 거기에 보면 이 월계관을 쓰기 위해서 그렇게 노력하는 사람들이 너무 많이 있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근데 그 월계관을 쓰기 위해서, 그 상 받기 위해서 그들이 했던 일이 무엇일까요? 오늘 성경에 보니까 이십오 절에 절제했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을 향해서 상 받기 위해서 달려간다고 하면 오늘 내 삶 가운데 내 하고 싶은 대로 하는 것이 아니라 절제할 수 있는 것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오늘 내가 하나님 앞에 상 받기 위해서 무엇을 오버하지 않고 오늘 절제해야 될 것인가 라고 하는 것을 생각해보는 그런 시간이 되어지길 바랍니다. 두 번째는 뭐냐고 하면 거꾸로 달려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한 번씩 테니스를 가르치다 보면 잘못 치면 공이 뒤로 날아가요. 그래서 제가 그렇게 이야기해요. 야, 테니스는 공을 앞으로 보내는 거란다. 앞으로 보내라. <laughs> 잘못 맞으면 공이 뒤로 가거든요. 근데 또 하나가 하는 이야기가 뭐냐면 제발 코트 두 개 쓰지 말고 하나만 써라. 네. 그게 무슨 말이냐고 하면 이게 처음 배우는 사람들은 치면 예, 이 공이 우리 코트에 안 가고 그 옆에 코트로 가요.
다른 거 사용하죠.
그러면서 코트를 두 개 쓰지 말고 하나만 써라. 그렇게 이야기를 해요.
누가 저 이제 안, 안 하려고 그래요.
제가 많이 그래요, 지금.
그래서 어, 향방 없이 같이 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가 방향이 중요하다는 거예요. 여러분, 신앙생활에서 가장 중요한 게 뭘까요? 신앙생활에 가장 중요한 것은 방향입니다. 방향. 오늘 성경에 보면 두 방향이 나와 있어요. 하나는 성령의 소욕의 방향이 있고 하나는 육체의 소욕의 방향이 있어요. 이 성령의 소욕을 향한 방향으로 갈 것인가, 아니면 육체의 소욕을 따르는 방향으로 갈 것인가, 우리는 결정해야 돼요.
오늘 성령이 인도하시는 대로 살아가는 방향이 분명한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아멘.
또 하나는 뭐냐고 하면 허공을 치는 것 같이 아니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목적이 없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분명한 목적이 있어야 돼요. 우리가 그 일을 하기 위해서, 제가 어렸을 때 태권도 선수였는데요. 그, 그걸 가서 상을 따기 위해서 어떻게 고된 훈련이 필요해요. 고된 훈련이 필요한데 하나의 특기를 잡아요. 특기. 내가 아, 이 경기를 어떻게 할 것인가, 나는 주무기를 뭐를 삼을 것인가 라고 하는 그 특기를 딱 잡아놔야 돼요. 저는 그 특기가 뭐냐고 하면 예, 돌려찍기라고 해서 들어서 찍는 거예요. 그래서 그 크레센트 킥이라고 하기도 하는데 한쪽 다리를 요렇게 들어가지고 위에서 이렇게 탁 찍는 거예요. 연습을 참 많이 했어요. 연습을 참 많이 했는데, 그래서 시합을 딱 나가는데 어? 내보다 키도 크는 거예요. 같은 레벨인 체중인데도 키가 큰 거예요. 야, 이거 참 불리하겠다 하는 생각이 좀 들기도 하고. 그래서 항상 이 싸우는 사람에게는요, 용기만 있는 게 아니고 두려움도 같이 존재해요. 두려워하기 때문에 디펜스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제 시합이 이제 심판이 파이트 했어요. 시작했어요. 근데 그분이 앞에 있는 선수가 얼마나 나를 얕잡아 봤던지 막 치고 들어오는 거예요. 막 밀고 막 발차기를 하면서 막 치고 들어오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한 발 빠지고 두 발 빠지고 세 발 빠지고 제가 공부했던 그 다리를 들고 탁 찍어버렸어요. 그랬더니 얼굴 면상에 그대로 맞고는 예, 딱 한 이, 삼 초밖에 안 걸렸어요. 케이오 시켜버렸어요. 그걸 또 우리 학교 체육 선생님이 봤잖아요. 막 박수를 치시면서
학생 뭐해?
그러니까 작전이 있어요. 작전이. 작전이 있어요. 목적이 있어요. 어떻게 내가 할 것인가라고. 그래서 분명한 방향이 있어야 되고, 두 번째는 작전을 가지고 허공을 치지 말고 똑바른 목적을 두고 살아가야 한다는 거죠. 그런 면에서 저는 두 번째 목회를 시작하면서 큐티 목회라고 하는 그 목적을 정말 잘 잡은 것 같아요. 오늘 우리 조현 전도사님이 설교하는 이야기를 잘 들어보니까 큐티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저는 모든 사람들이 내 인생을, 내 삶을 변화시킨 것이 바로 내가 하나님을 매일 만나는 거룩한 습관을 만드는 것이다 라고 하는 그 고백이 있어지면 참 좋겠습니다. 왜 그러냐고 하면 그건 제가 없어져도 하나님을 만나는 일이 습관이 되어졌을 때는 바로 내가 없어도, 리더자가 없어져도 예수님이 리더가 되어서 그 삶을 인도하여 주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중요한 것은 목사의 제자를 만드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제자를 만드는 것이 교회가 너무 중요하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은 오늘 예수님의 제자로서 우리가 함께 하나가 되어서 살아가는 것이라고 믿습니다. 그 다음에 그들이 한 일이 뭐냐고 하면 바로 자기 몸을 쳐서 복종시키는 거였습니다. 여러분, 상 받기 위해서 우리가 해야 될 일이 절제하는 일입니다. 그리고 분명한 방향을 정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여러분, 하나의 목적, 그 상을 따기 위해서 주특기를 오늘 가져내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일을 감당해서 반드시 상을 따셔야 됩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번에 컨퍼런스를 갔는데요. 그 일이 쉽다는 거예요. 쉽다는 거예요. 이번에 보았던 말씀의 묵상이 뭐냐고 하면 쉼에 관한 것이었고 멍에에 관한 것이었어요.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멍에를 지고 멍에를 내려놓아야 되잖아요. 그런데 성경은 말합니다. 멍에를 뭐하고요? 메고 내게 배우라. 그렇게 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멍에를 메고요. 멍에를 메고 배우라고 했어요. 멍에를 내려놓고 배워야 되잖아요. 근데 멍에를 메고 배우라 라고 말씀하셨어요. 근데 그 멍에는 예수님이 주시는 멍에, 예수님이 맡겨주시는 그 멍에를 매면 뭐냐면 쉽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 내려놓아야 좋을 때가 있고요. 그 다음에 져야 좋을 때가 있는데 예수님이 맡겨주시는 일은 져야 행복하다는 거예요. 그리고 거기에 뭐가 있어요? 진정한 쉼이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래서 많은 목회자들이 이 똑같은 본문을 이틀 동안 묵상하면서 모두가 느꼈던 것 하나는 뭐냐고 하면 쉼은 아버지를 제대로 아는 데 있다는 거예요. 우리가 큐티를 통해서 아버지의 마음을 늘 understand, 이해를 합니다. 아버지가 어떤 아버지라고 하는 것을 이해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쉼을 얻을 수가 있는 거죠. 그러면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맡기신 멍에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멍에를 지고 배워갈 때 우리는 쉼을 얻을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저와 여러분의 신앙생활이 행복한 신앙생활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절제하는 것이 행복이 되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뚜렷한 방향을 설정하고 달려가는 것이 기쁨이 되기를 원합니다. 허공을 치지 않고 정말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그 은사, 탤런트를 가지고 정말 한 방향으로 향해서 복음을 위해서 살아가는 것이 큰 기쁨이 되고 그것 자체가 쉼이 되기를 주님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번 따라할까요? 그렇기 때문에 스물네 시간 주님과 동행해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스물네 시간 주님과 동행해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스물네 시간 주님과 동행해야 됩니다. 왜? 거기에 쉼이 있고 거기에 나를 내가 배워야 될 가르침이 가득, 가득하기 때문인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아버지, 참으로 고맙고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사도 바울은 복음을 위해서 달려갔다 했습니다. 복음을 위해서 그는 종 되기를 주저하지 않았고 유대인 되기를 주저하지 않았고 율법 없는 자 되기를 주저하지 않았고 여러 사람 여러 모습으로 살아가기를 주저하지 않았다고 말씀했습니다. 그리고 고린도 교회들이 이 년 만에 하는 이 경기를 통해서 월계관을 얻기 위해서 그렇게 애쓰고 열광하는 그들의 모습들을 바라보면서 그것은 썩을 면류관을 위해서도 그렇게 애를 쓰는데 오늘 썩지 않을 면류관을 위해서 우리가 집중하고 애써야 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 주여, 주여, 아멘.
모두가 상받기를 원하는 삶을 사도 바울은 도전하고 있습니다. 우리도 그 일을 감당하게 하여 주옵소서. 근데 그 일이 힘든 일이 아니라 나의 멍에를 지고 가게 되어지면 오늘 우리가 배워야 될 것들 하나님으로부터 다 배우게 되어지고 그렇게 해서 아버지와 함께 걸어가는 그 걸음, 걸음들이 진정한 쉼을 없는 인생이 되어질 거라고 말씀합니다. 우리는 신앙생활하는 것이 무거운 짐을 지는 것처럼 생각하는데 No! 무거운 짐을 지는 것이 아니라 곧 무거운 짐을 내려놓는 것뿐만 아니라 참 평안을 얻는 것인 줄로 믿습니다.
주여.
우리가 그런 삶의 모습들을 수많은 영혼들에게 보여지게 하여 주옵시고, 저 사람은 왜 저리 행복하지? 저 사람은 왜 저리 자유롭지? 저 사람은 정말 왜 저리 기뻐하지? 날마다 어떻게 저렇게 웃을 수 있을까? 라고 하는 것이 오늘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그 멍에를 지고 예수님께 배우고 그리고 아버지를 알아가는 기쁨이 날마다 우리 안에 충만하기 때문에 그렇다라고 하는 것을 고백하고 간증할 수 있는 우리가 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남은 날 동안 우리는 주님 부르시는 그날에 비추어 볼 때 가장 건강한 나이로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 건강할 때 하나님께 더 많은 영광 올려드리고 하나님 앞에 상받기 위해서 끊임없이 달려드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하옵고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믿음을 고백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예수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것을 믿사옵나이다.
영원히 사는 것을 아멘. 여러분, 이 새벽을 사는 것이, 이 새벽을 사는 그 멍에가, 멍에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많은 것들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는 줄을 믿습니다. 그리고 주를 위해서 하나 더 충성하고 헌신하는 그 모든 것이 내 인생의 진정한 쉼을 가져다 주는 은혜의 수고의 시간이라고 하는 것을 믿고 여러분 그 일을 잘 감당하는 우리 되기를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